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말씀입니다. 시편 35편 29절부터 28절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5편 19절부터 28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책은 마음의 양식이다 라는 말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정말 유명한 말이죠. 인간이 이제 보고 이제 들은 그런 정보를 기록하고 전달하는 방법 중 책만큼 이렇게 효율적으로 또 많은 정보의 양을 전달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책 중 이제 소위 말해 인류가 여태까지 가장 많이 쓰고 보고 또 만든 책은 바로 이제 우리가 지금도 방금 읽은 이 성경일 것입니다. 소위 말해 베스트셀러죠. 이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쓰여진 이 성경은 이제 마음의 양식을 뛰어넘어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는 영혼의 양식이라는 말, 제가 이런 말이 이제 이 책은 마음의 양식이라는 말을 보면 떠올렸는데요. 동의하십니까? 에스겔서 3장 3절 말씀에 보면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꿀처럼 단 성경에서도 이제 더욱더 구별되면서 또 특별한 이 책이 있는데 바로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말씀입니다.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한국의 이제 이흥규라는 시인을 이제 제가 알게 되었는데요. 이분께서는 시인일 뿐만 아니라 이제 대학교에서 시를 가르치시는 교수님이신데, 이분께서 일반인들도 이제 시를 좀 쉽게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강의서를 쓰시면서 그 강의서의 제목을 이렇게 지으셨습니다. 시는 아름다운 마음의 거울이다. 말 그대로 마음을 비춰내는 거울. 당시에 시인이 마음에 담고 있던 다양한 감정들과 그리고 모든 생각들이 이제 거울처럼 반사되어서 글로 표현되어 있는 것, 그것이 시라고 시인이 이제 그 책을 소개하는 글에서 그렇게 쓴 것을 제가 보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 시편 말씀도 그거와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제 시이기도 하면서 또한 하나님께 믿음을 나타내는, 또 우리에게 이제 귀한 말씀을 허락해주는 그런 시편인데요. 더욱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상황에 빗대어서 이 시편 말씀에 우리가 몰입해서 읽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시편 35편 다윗이 쓴 시고요. 그리고 정확히 어떤 때인지는 이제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사울 왕의 추격으로부터 도망할 때로 추측합니다. 엔게디 광야에서 들염소 바위굴에서 사울을 죽이지 않고 그의 옷자락만 잘라낸 후에 이제 사울에게 나타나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며 이제 하나님을 사울 왕과 나 자신의 재판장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는 다윗이 사울 왕에게 한 요구가 이제 사무엘상 24장 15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하나님을 재판장으로 삼는 주제가 오늘 이제 본문 시편 35편의 주제와 동일해 그래서 이때 당시에 다윗이 기록했을 것이다. 이렇게 많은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편 35편은 시편의 여러 분류된 시들, 송영이 있고 찬양시가 있고 탄식시가 있고 제왕시가 있고 지혜시, 감사시, 그 중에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탄식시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시인이 그때 당시에 가지고 있던 고민 또는 직면한 문제와 고통으로 인한 그런 탄식을 표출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하나님께 구원을 구하는 이 탄식시들은 이제 현재 삶의 자리에서 비슷한 고난과 그리고 고통에 직면한 성도님들이 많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린 후에 이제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아 이제 장군으로서 승승장구한 다윗이지만 곧 질투심과 악령에 사로잡힌 사울 왕이 자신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 다윗을 반역자로 몰고 이제 다윗을 쫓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약 10년 동안 이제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되는데, 이 도망자의 삶이 어떻습니까? 매번 매 순간을 긴장하고 또 사주경계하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매번 살기 위해 이리저리 떠도는 그런 생활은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나도 피곤하고 또 스트레스가 되는 그런 무서운 일입니다.
심지어 그 추격자가 그 땅에서 막강한 권력을 가진 그런 왕이라면 상황은 정말 최악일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고난이 닥쳐오고 두렵고 또 억울한 마음이 가득할 것입니다. 다윗보다 더 사울과 이스라엘에게 충성한 사람은 없을 텐데 계속해서 고난이 닥쳐오고 나중에는 자신이 정말 원수로 여기던 블레셋 땅까지 가게 되어 그게 왕에게 이제 자신이 미친 척도 해야 했으며 자신과 부하들의 가족들까지 위험에 빠지는 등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속담으로 엎친 데 덮친 격, 그것이 바로 다윗이 처한 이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이런 고난의 상황에 놓여 있는 다윗이 어떠한 탄식을 하는가입니다. 이 시편 35편을 삼중 탄원시라고 합니다. 이 탄원이 세 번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데요. 1절부터 10절까지가 첫 번째 탄원, 그리고 11절부터 18절까지가 두 번째 탄원, 그리고 오늘 본문 19절부터 끝인 28절까지가 세 번째 탄원입니다. 그중 세 번째 탄원은 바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탄원입니다. 우리 23절과 24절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3절부터 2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탄식이라는 말을 들으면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탄식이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35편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다윗은 하나님께 왜 이러한 고난들이, 왜 이런 억울한 일들이 나에게 일어나는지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저 격정적으로 무슨 일이 자신에게 일어났고 이제 나를 해하려는 원수들이 나에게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며 자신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나에게 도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구원해 달라는 간구를 탄식으로 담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탄식은 탄식으로만 그치지 않고 사실 그 끝에 보면은 이제 항상 찬송으로 끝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9절 말씀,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18절 말씀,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리고 마지막 28절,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어떻습니까? 모든 탄원의 이 마지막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그 찬송으로 끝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다윗이 내가 바로 지금 하고 있는 이 탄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거라라는 그런 200% 확신이 있기 때문에 다윗이 이 탄식을 찬송으로 끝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탄원을 들으시고 응답하신 이유가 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지금 이 상황 가운데서 겪고 있는 이 고난 그리고 그 상황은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다윗이 탄식을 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탄식을 들어주시고 나의 이 고난을, 나의 이 슬픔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것이다, 해결해 주실 것이다. 그렇게 바로 공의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아주실 것이다. 그런 간절한 믿음이 다윗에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편 35편을 이제 삼중 탄원시라고 부를 것뿐만 아니라 삼중 찬양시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인데요. 우리 모두 다 알다시피 믿음이 인생을 탄탄대로로 항상 인도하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고의 고난, 바로 십자가의 수난을 겪으시고 그리고 그 고난을 이겨내셨습니다. 지금 현재 고난을 겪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본문 말씀들을 다윗이 표현하는 것을 보니 나의 원수들이 나를 모함하고 또 나의 재난을, 나의 고난을 기뻐하고 있진 않습니까? 나의 그 슬프고 답답하고 그 억울한 마음, 그 모든 감정들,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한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해하려고 함정을 팠습니다. 그들을 공의로 심판해 주시옵소서. 나에게 주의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탄원들을 화살 삼아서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을 하는 것이 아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나를 건져주실 것을 절대적으로 믿고 우리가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삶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윗께 이렇게 탄원할 수 있게 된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께 탄원과 찬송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61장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는데 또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로도 고백된 말씀입니다. 슬픔 대신 희락을, 재 대신 찬송을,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우리에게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 아버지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호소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원수들이 우리를 해하려는 것 같고 이 세상에 아무도 나의 편이 없는 것 같고 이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을 아버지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러나 이것이 불평과 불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잠잠히 아버지 정말 우리가 겪고 있는, 우리가 느끼고 있는 모든 감정들을 주님께 아뢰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이 역경과 고난을 이겨낼 힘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정말 확신하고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슬픔 대신 희락을, 아버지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우리 삶으로 아버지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과 동행하면 우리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온전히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